자, 그러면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? 아까 그 가래떡 선생이 만약에 그런 목적이 아니고 아우
네.
음.
졸려 그랬으면 혹시 그 응할 수도 있었을까요?
응?
아, 근데 그분은 저한테 완전 철벽 치는 몸이 대단한 게 피지컬이 좋은 대단한 게 아니라
몸이 어떻게
네.
기혁이 오빠 같이 비실거리는 그런 사람이 대단한.
어?
비실거린다니요.
아니,
잠시만요.
그래도 여기 걸어서 온 사람한테 너무하네.
아니야.
여기 피지컬 100에 나온 사람 아니야?
그러니까.
매트리스에서 만나본 적 있어요, 저랑?
<laughs> 아니 근데 이렇게 보이는 사람이 더 세다는 거죠?
없잖아요. 예.
이렇게 보이는 사람이었는데 엄청 대단했던.
그러니까
아.
아,
성격도 좋고.
아무튼 그분이 뭐 만약이니까 아유 다현아 너 보니까 또 갑자기 졸리네.
이게 철벽 말고. 그래. 결혼 전에 한번 좀 이렇게 하자.
잠깐만 눈 붙이고 가자.
아니, 그 사람은 그 순수함을 가지고 있던.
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그랬으면 눈 붙였어요.
예.
눈이요?
네, 솔직히 팩트로 갑니다 오늘은.
그래. 그냥 솔직하게.
다현아 오늘 좀 많이 졸리네. 잠깐만 눈 붙이자.
저희 집 근처면.
아, 집으로 데리고 와요?
아, 또 그걸 또 아, 그걸 따져?
아니, 굳이 카페나 막 이런 데서 만나고 있으면 졸리네 그럼 가서 자 이럴 수 평택에서 보거나 이러면 그럴 수 있는데 서울에 굳이 제가 상암동 근처 사니까 거기 와서 졸려 이러면 어떻게
음.
그러면
졸리다 했는데 뭐 재워줘야지 뭐.
큰일 났다. 이제 맨날 우기 형 졸리다 그런다 이제.
착하다. 그러니까 집 앞에 가서.
<laughs>
그럼 나한테 계속 커피를 권하다. 잠 깨시라고.
아, 잠 좀 깨라고.
커피 권하십니다. 자, 그러면 사연 2번으로 가볼까요?
네, 네.
네.
네, 사연 2번 기혁이 형.
예, 김기혁 씨
예.
네.
30대 중반 남성의 사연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. 저는 건장한 30대 중반 남성입니다. 저에게는 저만의 잠자리 특이점이 있는데요. 바로 여친과 도킹을 했을 때 여친이 손으로 제 아래쪽 파이어 에그를 만져줘야만 사정을 한다는 겁니다. 저는 키가 185cm 정도 되고
아, 더러.
와.
덩치도 조금 있는 편인데요. 사귄 지 50일 정도 된 여친은 키가 되게 작아요.
어.
물어보진 않았지만 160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엄청 차이 나네.
그리고 이게 신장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여친의 키가 제가 지금까지 만났던 여성들과는 좀 차이가 있어서 아무래도 팔 길이도 짧은 것 같아요.
아, 안 닿는구나.
그래서 도킹을 하는 도중 여친의 손이 제 그곳을 닿지가 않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그녀와 잠자리를 하면 사정을 제대로 못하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어요. 여친은 제가 사정을 못하니까 자기가 그렇게 매력이 없냐고 화를 내는데 사실 여친 자체가 매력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. 하지만 그걸 잘 못하다 보니까 있는 매력도 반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저도 좀 황당스러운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네. 너도 이런 것 좀 있어? 꼭 뭔가 이걸 해야 자극이 되는 뭐 있지?
아.
있죠.
뭐야?
<laughs>
얘기 한번 해봐 편하게.
뭐 어때 오늘?
그래.
뭐 있을 거 아니야 너도.
아, 있죠, 있죠.
뭐야?
솔직하게 얘기해.
그냥 좀 얼굴을
얼굴을.
에이.
에이.
핥아 좀 좋아.
아이씨.
그럼
아니, 외양간도 아니고 얼굴을.
우리 멍멍이가 그렇게 하는데
아니,
반려견이 그런 걸 많이 해주거든요.
핥으면 좋아해서.
예.
아, 얼굴을 혀로 핥어.
아, 그러니까 각자 고유한 게 있잖아요.
예.
아, 그럴 수 있죠.
아, 있어. 뭔가
예,
그럴 수 있죠.
있다니까 다
그럴 수 있지.
예, 아, 다
그럴 수 있지.
있어요.
아,
있으니까 고유한 거.
네.
핥는 게 아니고 핥아 주는 거, 받는 게 좋은
아, 그치, 그치.
아.
거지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아,
저는 뭐 나오는 게 없는데.
예, 한 분.
너 어디를 안 나와?
뭐 이런 뭐 마무리 지을 게 없어서 뭐 근데 저는 이게 우선 팔다리가 길기 때문에
어, 어.
네.
아, 닿는다.
손이 닿아요?
손이 엄청 자유로워가지고 아주 앞뒤로 잘 할 수 있죠.
아, 네. 아, 네.
아.
<laughs>
척척.
그럼 준키 씨는 어떤 게 제일 좋아요?
아, 절대.
이렇게 할 때.
저는 좀 기승전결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서사가.
아, 그러니까 아무 분위기도 없다가 이렇게 훅 들어오는 건 별론 것 같아요.
아, 그거 별로고요.
네, 조금 분위기를 좀 타는 것 같아요.
아.
아, 무조건
아.
네.
그러면 키스가 들어가고 그 다음 순서로 이제 가야 되는.
아.
뭐 키스 그런 순서보다는 뭔가
예.
네.
그래도 조금 이제 먼저 기분이 조금
전처리가.
아, 기분.
예, 그런 분위기에 젖어 들어야지.
아.
네.
아.
예.
얼굴 핥아주는 건 어때요?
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아, 나쁘지 않아요?
네.
오, 나쁘지 않아.
그럼 김기혁은 뭐야? 뭐 있어? 미치는 거.
입꼬리
아니, 얘기해.
빨리 얘기해라, 진짜.
아, 편하게 얘기하자.
가자.
빨리 얘기해.
편하게. 저 최영진 저 양장하고 와서 그런 얘기까지 다 했는데.
아이.
아, 예.
<laughs> 아, 다른데.
저도 핥아주는 게 좋은데. <laughs> 예.
왜 이렇게 다들
어.
얼굴 말고.
어디 어디
어.
아.
예.
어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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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작스럽게 이렇게 쓱, 예.
어.
아, 그래.
예, 체위가 변하는 거죠.
어?
예.
아.
핥으면서?
예.
아.
아, 그래.
예. 쭉 쓱 내려가죠. 한 60cm
와.
그걸 혀를 좋아하는구나,
정도 이렇게 쓱 내려가면.
와.
예.
사람들이.
이렇게 뒤집었다가 이렇게 이렇게.
아니, 이제 그거는 이제 나름의 이제 합을 맞춰봤으면 신호가 있잖아요. 아, 이 사람이 이제 절정에
그치, 그치.
아, 이제 돈, 다 달았다.
다다랐다. 아, 다다랐다. 그러면은 이제 익숙하기 때문에 그분도 이제 싹 알아서
아, 요거 한번 해줘야겠구나. 알아서.
아, 맞아.
싹 내려가요.
와, 미치네.
그 호흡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.
아, 그럼요.
그렇죠.
아.
바로 이렇게 밑으로 쓱 빠지죠.
그럼 최욱 오빠 뭐 어떤 거 제일 좋아해요?
아. 에이, 뭐 나에 대해서 궁금하겠어.
아,
아니,
아, 그렇지.
궁금해요.
궁금해하죠.
궁금해요.
어.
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겠죠.
아, 뭐 그렇게 썽을 내고.
<laughs> 궁금해하네.
아니, 뭘 궁금하겠어.
아, 진짜 해줘. 아, 그러니까 솔직하게.
그래, 진짜 솔직하게.
아니, 뭐 이렇게 썽을 내.
솔직하게.
아, 아니 저는 근데 진짜 그
어, 어.
막 미치는 그게 있어.
어.
절정에 다다랐을 때 그때는 반드시 나는 키스와 함께.
어, 그치. 어.
아, 또 저래. 아, 씨. 그
아.
아이.
키스 빼고. 키스 빼고. 그러니까 절정에 어떻게 다다르냐고.
키스와 함께?
그걸 물어보는 거지.
나는 너무 잘 다다라서 <laughs> 맨날 욕 먹는데.
아, 너무 금방, 금방 다다라서.
<laughs>
뭐 아무것도 안 해도?
아, 아무것도 옷만 벗어도 그냥 침대에서
<laughs> 아무것도 안 해도.
그거 맨날 욕 먹는 부분인데.
<laughs> 그냥 샤워기로 뒷물하는 소리만 들어도 약간 그런 느낌. 이미 해서 어쩔 수가 없구나.
예, 그거는 네, 아니죠.
그래서 후회 키스는 진짜 의미 없는데.
네. 하지만 이제 딱 키스와 함께 조금
아.
아.
아, 그
아.
아, 있지, 있지.
있잖아 그런 거.
아, 있지, 있지.
아, 너무 좋습니다.
그럼 이런 사람은 이해가 안 되겠네요.
아닌데?
이렇게 딱 알.
예, 저는 뭐 이거는 뭐 예.
아 진짜?
아니, 근데 키스를 하면은 이게 상대방을 못 보는 상황에서 절정에 다다르는 거잖아요.
근데 그거 되게 좋아하긴 해.
아니죠, 왜 키스하는데 얼굴 보지?
아이, 대부분 이제 눈 감거나 아니면은 잘 안 보이죠, 시야가.
에이, 눈 감고 그럼 이렇게 얼굴이 붙어 있는데 어떻게 얼굴을 봐?
차라리 저는 저의 그 사정사정하는 모습을 바라봐 주는 게, 예,
네. 아, 그걸 좋아해.
아.
그게 끌리더라고요.
야.
예.
와, 그래.
예.
나는 굳이 선택하자면 이쪽인데.
그지?
어.
아, 키스하면서.
키스하면서. 예.
아, 난 봤으면 좋겠어요.
아, 너.
네, 네.
어.
아, 그런 게 또 있어.
예.
야, 너 안 본 사이에 아, 굉장히 솔직해졌네.
미치죠, 아주.
아, 너 또 그런 게 있어.
오랜만에 와서.
그럼요.
오. 알겠다, 알겠어.
아, 5명이 누구한테도 나한테는 안 물어보네요.
그래.
어쨌든 아니 저는 뭐
언니는 어떤 거예요?
아, 궁금해요, 누나.
아니야.
아 진짜
네, 궁금해요.
야.
저는 약간 돌리는 거 좀 잠깐만요.
아니야. 말하지 마.
아 이건 따로 제 유튜브에서 얘기할게요.
말하지 마.
예.
야, 왜 물어봤냐?
아니 저는 회전을 좋아하는데 자세하게
아, 미안합니다.
아니, 근데 요게 해결책이 있어요.
제
요 사연자분은 여자친구가 팔이 짧아서 <laughs> 안 닿는다고 했잖아요.
바로 넘어가네.
그럼 이제 가위치기를 하시면 됩니다.
아 가치기.
가위치기?
예, 그러니까
아, 다리 껴서.
TV로 보시는 분들은 예, 그리고 요렇게 보통은 요렇게 돼 있잖아요.
어떻게?
손가락으로 이제 따지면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이제 틀어서 요렇게 들어가면 돼요.
네.
아.
요렇게 들어가면은 여자친구도 상체를 구부릴 수가 있습니다.
아, 그렇게.
오.
구부려서 충분히 손이 닿을 수 있기 때문에 가위치기를 하시면 돼요.
아, 그래요?
아 가위치기 오랜만에 듣는다.
예, 예.
가위치기.
그 너가 네이밍한 거야?
두 달 동안 뭐 했어?
아니면 원래 있는 거야?
예?
가위치기라는 게
가위치기 있지. 단어가
가위치기
있어, 있어, 있어.
있지. 응.
아, 있어?
아이
아, 공식
아, 있어.
흔하게 하는 것들이 있죠.
그쵸.
명칭이에요?
아, 그럼요.
예, 가위치기.
또
지금도 하고 계신 분들 있고.
예.
예.
어떤 것들이 있어요? 그 게임별로 그
아이 배우다.
있잖아, 풍차.
명칭이. 예?
풍차 돌리기.
풍차 돌리기.
풍차는 뭐야?
풍차.
홍차는.
뭐 그런 거 있지 않아?
근데 그건 나 같은 사람은 못 돌리고 이제 풍차.
어.
풍차 뭐야?
뭐 그런 걸 하나도 몰라요
아, 이게 남성
해봤어요, 그걸 오빠?
누나.
아니, 아니, 예.
상위인데 남성이 위에서 이제
남성 상위인데
돌아.
도는 거죠.
돌아, 돌아.
왜
돌아.
풍차.
<laughs> 그러니까 풍차처럼 돈다는 거야 진짜.
돌아?
응.
아니, 왜 도는 거야 그거를?
아니 근데 돌 때마다 좀 다르잖아 느낌이.
예, 예.
아, 돌 때마다 아, 그게
그치.
뭐 그런 게
있어.
왜냐면 이제 우측으로 가 있는 분도 있고 좌측으로 가 있는 분도
있대.
그치.
위아래 이게 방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예, 그 맛을
아, 그런 게 있어.
좌사무삼으로 계속 돌면.
다 보여주는 거죠.
아, 중국에 풍차 있어요.
예.
아, 저 처음 들었는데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, 예. 이게 네덜란드에서 넘어온 거거든요.
풍차.
예. 네덜란드에서 직수입한 겁니다, 풍차.
정식 수입한 거예요.
예.
예, 특허가 있습니다.
가위치기도.
예, 예.
풍차 가위치기 또 뭐 있어?
가위치기.
가위치기, 풍차 또 들찍?
들찍 있죠, 들찍.
들찍은 뭐?
들찍 뭐야?
들찍은 뭐야?
들찍은 나도 처음 들어봤는데 들어치기야?
와, 이거 어려운 게 많네. 들찍 뭐야?
아, 이거 지어낸 것 같은데?
아 들어서.
아하, 가만히 있어요. 아, 맞아, 있어요,
들어서 찍는다.
아 들어서 친다고?
그거. 안 해봤지?
들어서 찍는?
아, 들찍 뭐야?
아, 안 해봤어, 안
형진이 안 해봤죠?
아 나
들어서 찍어?
해봤어.
그 영화에서 봤어. 어.
내가 이제 오롯이 드는 거예요.
아, 들어.
그분을. 예.
그분을 들어.
그분을 들어서 그분은 내 목을 이제 감싸고, 감싸 있는
감싸고.
그리고 우와.
상황에서 원숭이가 매달려 있듯이, 예.
아.
그 상황에서 아니에요, 그냥 내가 충분히 들 수 있으니까.
아 그리고 벽에서 해야 돼. 그리고 그 벽 쪽에서 해야 되는 거죠. 그래?
좀
예.
와.
들기 힘들지 않을까요?
근데
뭐 저도 아니 저도
나를 왜 비하하는 거야 갑자기?
아, 그럼
아니
키가 커서.
기루 누나는 기루 누나가 들면 돼요.
아 그치 내가 하면 되지. 잠깐만 너 뭐냐?
그럼
너 잠깐만 너 왜 뚱녀 비하하냐 이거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 그냥 각자 상황에 맞게 하면 되는 거죠.
아, 그치. 내가 들면 되지.
아.
그래서 나도 내가 위해서는 안 해.
예, 할 수 있는 사람이.
그 상황에 맞게 하는 거야, 사람들은 다.
아, 어.
예, 들찍 요거를 이제 내가
아, 들찍.
많이 배우네.
<laughs> 컨트롤 해주면서 예, 들찍.
아, 그래요? 네. 그거 하면 좋아요?
미쳐요, 미쳐.
아, 그것도 미쳐.
못 들, 딘기 형 못 들 것 같은데
예,
이거 모르는 게 많네.
아무도.
예.
들찍.
알겠습니다. 들쥐까지는 또 중국 들쥐 있어요?
처음 들었습니다.
아, 들찍 안 해봤어요?
들쥐까지는.
그러니까 그 단어를 몰랐던 거야. 그 들어서 하는 건 알았는데.
아, 그 단어를 처음 들어요, 저도. 네.
아, 중국은 없죠.
아,
아직까지 요게 수입이 안 됐을 텐데.
그러니까요.
예,
예, 중국은 아직까지 없죠.
아, 들찍.
그쪽으로는 아직 예,
근데
아, 적어 놓겠습니다.
안 했습니다.
이런 거 알아두면 추석 때 뭐 한 번씩 하기 좋잖아요.
들찍, 가위치기.
네.
하나가 뭐였죠?
들찍.
풍차,
풍차.
풍차.
가위치기,
어.
들찍.
들쥐.
어.
세 개.
예, 아시겠죠?
예.
한국어 배워갑니다, 오늘부로.
네,
네, 들찍.
네.
네.
<laughs> 아.
들찍 한번 해보세요.
예,
예.
네.
알겠습니다. 야, 너 안 본 사이에
뭐야 갑자기.
아, 뭐 하고 다닌 거야?
굉장히 어른이 돼서 돌아왔다.
어.
그동안 좀 많은 일들이 있었고, 예, 많은 경험을 또 하면서 우리
어른이 돼서 돌아왔어. 네.
와.
살아있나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.
네.
어.
예.
알겠습니다.
<laughs>
혹시 들찍 좋아하시나요?
저요? 아, 근데 저를 들기는 힘들지
아, 쉽지 않아요.
그래, 그리고
않을까요?
아.
드는 건 약간 좀 키도 작고 이래야지 그 위치가 맞지. 키가 너무 커버리면 너보다 큰데 들면 너무 이게 위치가 안 맞아서.
아니죠. 그러면은 머리가 저보다 올라가 있더라도 그 부분만
음.
네.
아니 뭐
위치가 맞으면 되는 거거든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. 그래서
힘들잖아, 너무 들고 있기.
저를 시도하신 분은 있는데
네.
아, 못 들었어.
아, 실패했구나.
아니 진짜 이제 좀 빈약하신 분들?
네.
아.
그런 분들이 느낌이 더 나기 위해서 이렇게 든다고 하더라고요.
아.
맞아, 맞아, 맞아. 강해
아.
그게 더 이게 또 힘, 남자 힘으로.
보이려고.
아, 힘 있는 것처럼 보여서.
음.
맞아요?
그럼 나 빈약하다는 거예요?
아니,
야, 이거 딱 걸렸네.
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
딱 걸렸어. 네, 알겠습니다.
어헐.
아니, 아니, 아니.
한번 혼나볼래요? 들찍으로?
네.
<laughs>
와, 와.
아니.
야.
카메라 들고 찍어드린다고요, 이거.
에이, 이거 오히려 더 비겁해 보였어, 방금.
아.
릴스.
어.
그냥 사과했으면 더 멋있었는데.
죄송합니다. 예.
누나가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
한번 들려볼까?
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이런 얘기만 하다가 가. 아.
네.
아, 재밌네.
아, 오랜만에 야, 스트레스 좀 풀린다.
아, 그러니까요. 예, 이런 게 필요하지.
스트레스 그렇지.
아, 형 유난히 행복해 보이네 오늘.
네.
어.
아, 스트레스 풀려. 네. 우리 준키님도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.
네. 오늘 뭐 굉장히 또 새로운 한국어도 알아가고 11년 살았지만 아직 모르는 게 많구나
네.
어.
네.
라는 걸 느끼고 갑니다.
알겠어요. 준키님은 제가 볼 때 뭔가 이런 스킨십을 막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<gasps> 어떻게 알았어요?
그죠?
네, 맞아요.
네.
어, 그래?
네.
딱 보면 알거든요.
어, 알아.
예. 아, 딱 나와.
그게 나와.
어.
어.
이분은 좋아하지 않아.
어떻게 아시지? 맞아요.
어떻게 알아?
스킨십을.
저 제가 좋아서 해야 돼요. <gasps> 정확하시네.
아니 씨발 맨날 시간 없다면서 뭐 저런 얘기 <laughs> 왜 물어보는 거야 지금?
야, 시간 아껴서 하는 거지, 이런
저
그게 아니라
얘기.
과학자 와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? 진짜?
과학이 뭐가 중요해 지금.
누나한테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.
아, 나만.
예, 예.
어.
아, 딱 보면 안다고.
어, 그거 어떻게 알아?
아.
이분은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왜 얼굴에서 나와요?
딱 나오잖아요.
아, 그럼 준키님은 본인이 스킨십을 하는 게 좋은 거고 받는 건 별로 이렇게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아니, 그 자체를 막 즐기진 않아.
아, 스킨십 자체를?
앵기는 걸 별로 안 좋아해.
아, 그런 거 스킨십 자체를
네, 맞아요.
어.
귀찮아하셔.
그냥 딱,
맞아요.
네, 정확하죠?
네.
어떻게 알아?
네, 딱 요런 관상에겐 제가 많이 혼나봤거든요.
어떻게 아시지?
<laughs> 아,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다가.
<laughs> 네. 아, 싫어하셔.
<laughs>
그러면 사람을 잘, 저는 어떤 것 같아요?
저는.
아, 유다현 씨는 좋아해.
아 씨발 잠깐만.
유다현 씨는 좋아한다니까.
어.
맞아요. 좋아해요.
굉장히 좋아해 유다현 씨는.
또 안 해.
아.
아니 우리 기루 누나는?
언니는?
식사 한번 하시죠. 네, 식사 한번 하시죠.
짜증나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네, 천공한테 물어볼게요.
네. 너 요새 유튜브 몇 개 봤나 보다.
아니 요즘 좀 시사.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나오려면 그런 색깔이 있어야 되더라고. 내가 보니까 <laughs> 아니 라이너도 그러고 있고 다 그러고 있더라고.
뭐 생각했어 임마. 아니야.
내가 지난주에 한번 봤는데.
시대가 좀 그렇게 됐으니까 뭐 그런 것까지 뭐 너가 뭐 관심 안 가져도 됩니다.
네. 저도 도이치 소세지 먹으러 가겠습니다. 뭐 이런 거 해줘야 되잖아 요새.
네. 자, 함께 해주신 <laughs> 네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내 말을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